아, 우리 카보복.
걸로 봐도 멋있지?
아, 그러네. 안녕 해줘, 주원아. 안녕.
<laughs>
오, 저 뒤에도 되게 멋있다.
멋있지? 예.
뭔가 파노라마처럼 보일 줄 알았는데.
거기 무서웠어?
좀 앉을래?
올라가봐, 시원이. 됐을 것 같아. 치즈도 들었어.
개인 한 번에 다 나오네. 아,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아빠 너 헬로드다. 그러네. 걱정 마, 주워. 이거 크림 브륄레네, 오빠. 우리 프랑스에서 먹었던 거네, 이거.
음, 음, 그래?
이렇게 되는 거.
음, 그러네.
이거 먹어봐, 시원아.
어, 던져! 던져! 그렇게. 아빠 봐봐. 아빠 던지는 거. 저 봐봐. 아빠 위에 하늘 던진다 봐봐. 하늘 봐야지, 이거 던지는 데를. 봐봐. 으쌰! 잡았지?
우와, 먹었다.
어, 주원이 높이 던져야 돼.
단무지는 없어?
<laughs> 사갖고 올까?
계란도 넣었어?
그런 거 없던데 계란 넣었어.
맛있습니까?
엄청 맛있어요.
자두부랑 미역줄기, 소세지. 오늘도 거 아침에 좀 걷다가 가려고요.
하나냐.
안녕, 우리 밥 먹으러 왔어요.
우리가 막문강 가고 온 거야?
어, 박물관. 조심해요. 밥을 많이 먹어야지 가서 놀 수 있어.
이거 봐.
저기 들어가 볼래, 주원아? 진짜 예쁘다. 말, 빵. 네, 주원이가 더 커서 오니까, 그치?
슈. 슈.
나, 다이어트 아니고.
응, 엄만 다이어트 하니까.
다이어트 하니까 그렇지?
다이어트 되니.
엄만 다이어트쟁이야.
다이어트쟁이. 나 너 잘 닦았지? 예, 주세요. 여기다 드셔도 돼요.
마마도
거기다 놓으면 안 되지.
요?
옆에다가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안 해.
네?
엄청.
저쪽은 안 했네?
주원이? 얼른 뭐. 그럼 주원이 어떤 케이크 먹고 싶니?
저희 어떤 케이크 먹고 싶어?
그래.